쓱 보기에도 농촌 지역임을 한눈에 알 수 있는 이곳. 그런데 여기에 무슨 기업이 있을까 싶은데요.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아니, 평범한 농가도 다시 보자.
환영합니다.
건강함을 생산하는 잘 오셨습니다.
사회적 기업에
양계 농가라고 하기엔 뭔가 묘하게 다르다 했더니 닭 모이에서부터 특이점 발견! 도대체 이게 뭐래요?
지금 귀뚜라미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녀석들로 말할 것 같으면 그냥 귀뚜라미도 아니고 사람이 먹어도 되는 식용 귀뚜라미란 말씀. 그도 그럴 것이 귀뚜라미가 가진 좋은 성분은 닭을 무항생제로 기를 수 있는 특급 비법이라나 뭐라나.
예, 귀뚜라미는 키틴, 아연, 오메가, 지방산 등 사람 인체에 좋은 성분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닭에게 먹었을 때 면역력이 높아지고 폐사율이 적습니다. 그래서 어, 방사한 닭을 기초로 해서 그 사람이 먹었을 때 어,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식품으로서 어, 대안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친환경적으로 저희가 닭을 생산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더욱이 귀뚜라미의 먹이가 되는 것은 오직 밀기울과 무농약 채소뿐. 특히 밀기울은 밀을 빻고 난 뒤 얻는 껍질로 일종의 곡식이란 말씀. 건강한 먹이를 먹고 자란 귀뚜라미는 우리에게 이로운 기능성 식품으로도 만들어지고요. 또 한편으로는 다시 닭 모이가 되니 진정한 일석이조의 효과가 여기 있었네요. 이것이 바로 육 차 산업으로 가는 선순환 농법의 올바른 예시. 그 선두에 경북이 있다는 거죠. 무엇보다 이렇게 스트레스 제로로 자란 닭은 우리에게도 살신성인, 아니 아니 살신성계가 돼서 건강한 먹을거리를 책임진다고요. 바로 이렇게 말입니다.
구수한 뚝배기 한 뚝배기 하실래?
갖은 약재까지 듬뿍 넣은 진한 육수는 기본이요. 손대면 톡 하고 부서지는 부들부들한 육질까지. 그 비법은 손맛도 정성도 아닌 본재료에 있다는 것. 비범한 이 비주얼만 봐도 느낌 팍팍 오시죠? 이 모든 것을 농장 한 곳에서 누릴 수 있으니 얼마나 좋게요. 하지만 아직도 끝이 아니라는 것이 더욱더 놀라운 사실입니다.
네, 교과서에서만 볼 수 있는 동물들을 직접 살아있는 것들을 통해서 어, 우리 어린 학생들이 오감 체험을 즐길 수 있게끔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런 체험을 통해 자연과 생명에 대한 소중함을 일깨우는 교육과 체험을 중심으로 해서 어, 동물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생태원이면 생태원, 체험이면 체험. 식용곤충과 닭사육에 그치지 않고 여러모로 농촌의 활력이 되는 농장인데요. 취약계층에겐 일자리도 제공하고 있는 만큼 농업 분야도 이제는 사회적 기업이 대세랍니다.
사실 무공장지대로 유명한 경북 안동에서 사회적 기업이 자리 잡을 수 있었던 이유라면 최초라는 수식어가 빠지지 않았기 때문. 그러니 앞으로도 사회적 기업을 통한 경북 북부의 미래 기대해봐도 좋겠죠? 농업도 기업이 되고 자연 그대로가 자원이 되는 기업. 농촌과 취약계층의 일자리를 제공하는 착한 기업. 사회적 기업이 있어 우리 경제의 미래는 밝습니다.
건강한 식탁을.
착한 일 하는 사회적 기업이.